여자가 첫날 밤을 멋있게 장식하고 싶어가지고 잠옷을 하나 단추가 여덟 개가 달린 거야. 남자가 단추를 하나씩 끌을 때마다 전주를 째레 째레 째레레 이렇게 느끼려고 그놈을 샀어. 그리고는 결혼하면 입어야지. 그러고 딱 넣어놨다. 가만히 생각하니까 새 옷은 있잖아. 단추가 잘 안 풀러지잖아. 어머나, 이 단추 끌르다가 이거 일도 못 치르겠다 싶어가지고 벌떡 일어나갖고 단추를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끌렸다 잠갔다 끌렸다 잠갔다 끌렸다 잠갔다 끌렸다 계속 한 거야. 이거를 그냥 손가락도 아프고 만지기만 해도 탁탁탁 끌려진 거야. 이렇게 안심을 하고 이게 딱 보니까 새벽 세 시야. 그때서 이제 잠을 자고 결혼식장에 다음에 이러고 갔어. 어머, 그리고 이제 첫날 밤을 맞이해가지고 잠을 입고 누워있으니까 남자가 위로 탁 올라왔어. 단추를 하나 딱 그러니까 하나 또 그러고 보니까 환장하고 있는 거 있지? 밑에서부터 똘똘똘똘 몰아갖고 위에다 탁 올려놓고 쭉쭉쭉쭉.